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시편 72편을 본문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 세계 역사는 5% 미만의 창조적 소수에 의해 발전되어 왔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긍정, 절대감사로 무장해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창조적 소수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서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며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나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는 어떠한 사람인가? 성경은 무엇보다도 먼저 공의로운 사람, 공의로운 지도자가 세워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지도자를 찾고 계십니다. 공의로운 지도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시편 72편 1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악을 멸하시고 모든 악인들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주님 영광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윗 왕의 아들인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기브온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뭘 원하는지 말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솔로몬 왕은 듣는 마음, 분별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 분별력을 달라고 구하자 하나님께서 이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0절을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을 함께 더하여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3장 12절 13절입니다. 내가 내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자가 공의롭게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72편 2절 3절을 말씀합니다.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공의로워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는 많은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자기 자신부터 먼저 고칠 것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문제는 보지 아니하고 남의 문제를 보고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의로운 하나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하나님의 공의의 뜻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뜻을 행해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선한 영향을 끼치는 하나님 사람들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이것만 한 가지만 딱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것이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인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것이라고 생각할 때 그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하고 놀라운 기적이 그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사람들은 언제나 약한 자의 편에 서서 약한 자를 돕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가 많이 가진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자 앞에 줄을 섭니다. 선거를 앞두고 벌써 줄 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줄을 서야죠. 사람 앞에 줄을 서면 결국은 실망하고 남는 것은 상처밖에 없습니다. 권불 10년, 화무 11홍이라 10년간은 권세가 없고 열을 붉은 꽃이 없다고 했는데, 사람들은 잠깐 있다가는 권력자 앞에 서가지고 무언가 얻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줄을 서시기 바랍니다.
온 인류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가난하고 소외되고 병들고 멸시천대받는 약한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 한평생을 사셨습니다. 세상 사람의 가는 길과 정반대 길을 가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0절 11절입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우리가 예수님 하신 그대로 우리는 언제나 사회적 약자 편에 서서 그들을 사랑으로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70편 2절로 4절을 말씀합니다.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아파가는 자를 꺾으리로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가난하고 소외되고 몸에 장애가 있고 사회에서 무시하고 잘 돌보지 않는 사회적 약자의 편에 서서 그들을 사랑으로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와 있는 수많은 다문화 가족을 우리가 주의 사랑으로 섬길 때 그들이 변화받아서 자기 나라로 돌아갈 때 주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선교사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사회적 약자를 돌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을 말씀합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72편 5절은 말씀합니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낮이나 밤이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넘쳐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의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노예로 팔려가서도 그곳에서 형통케 하여 주시고, 그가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해도 감옥 안에서도 형통한 삶을 살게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1절 23절은 설명합니다. 여호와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야훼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범사에 형통케 하신 은혜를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그가 갈라디아서 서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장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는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일생을 복내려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바로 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약한 자들을 섬기며 그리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돌봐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주님의 일꾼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시고 천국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공생애 사역의 3분의 2가 병을 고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은 사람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예수 앞에 나온 모든 병자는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가 되어야 합니다. 슬픔이 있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함을 주고 상처 입은 사람들을 어루만져주고 병든 사람들을 찾아가서 기도해주고 용기를 주고 이렇게 세우는 귀한 삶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72편 6절을 말씀합니다. 그는 벤풀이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처럼 우리는 주 앞에 쓰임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세운 지도자는 평화를 가져오는 지도자인 것입니다. 시편 72편 3절 7절을 말씀합니다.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온 세상의 전쟁, 기근, 온갖 재난으로 불안, 공포, 두려움에 떨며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끊임없이 폭격을 계속하여서 수많은 희생자를 낳고 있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우리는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구경꾼에 불과하지만 그들은 하루하루 생과 사가 달린 그러한 죽음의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을 자도 편하게 잠을 자지 못하고 불안하고 공포 속에 떨어야 합니다. 이 문제와 갈등이 많은 이 사회, 이 나라의 평화의 왕 예수님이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극한 편가르기로 갈등과 대립과 다툼으로 인해서 온 국민이 염려, 근심, 걱정에 불안과 초조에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는 곤두박질하고 정치적으로는 고립이 되고 북한은 밤낮 미사일 개발에 쏘아올린다고 하고 외국에서 오신 손님들이 광화문 근처에서는 호텔을 잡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너무나 늘 길이 막히고 데모라고 낮에 잠깐 쉬려고 하면 소음 때문에 쉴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청 앞에 있는 플라자 호텔을 이것을 문을 닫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고민도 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나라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예수께서 이 대한민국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미움과 분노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참된 평화가 이 땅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 7절입니다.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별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정의와 사랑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분열과 극한 갈등으로 상처 입은 세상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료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이 땅에 평화가 강물같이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더 이상 갈등과 고통과 대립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1200만 크리스찬들이 대한민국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통하여 위대한 변화가 다가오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의 역사가 강물처럼 이 땅을 뒤덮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날마다 믿음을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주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참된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도 한때 남과 북이 나눠서 극렬한 전쟁을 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 때입니다. 노예 해방을 문제 삼아서 남부연합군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한 나라로 행복하게 살던 미국이 반쪽이 나눠져서 북군과 남국이 전쟁을 하게 됐을 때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기도로서 이 모든 국난을 극복하고 남북이 하나 되게 만들고 위대한 미국을 건설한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미국 16대, 17대 대통령으로 그가 노예 해방과 민주주의 나라를 굳건히 세우는 일에 공헌을 했는데 그의 배경을 보면 그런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1809년 2월 12일 미국 켄터키주 라루 카운티의 저 시골 외딴 농촌에서 태어났는데 워낙 깊은 시골이라 근처에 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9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가 새어머니를 모셔왔는데 그 어머니가 세라 부시 링컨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링컨을 자기가 낳은 아들처럼 사랑하고 기도하면서 신앙 안에서 양육을 했습니다. 매일같이 성경을 읽어주고 성경을 익히고 신앙 서적들을 가지고 아들을 양육했습니다. 링컨이 자라나면서 성경과 철록적을 읽고 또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그는 배웠습니다. 그가 자라나면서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배 선원으로 나가서 일을 하기도 하고 가게 점원으로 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다가 그가 평소에 관심했던 법률을 공부해갖고 1833년에 변호사가 됩니다. 독학해서 24살에 변호사가 된 것입니다. 근데 변호사가 되고 나서 그는 주로 약자와 농민들을 변호하고 그들을 돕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정치에 입문을 했지만은 원래 정치를 잘 못했어요. 또 낙선하고 또 낙선하고 또 낙선하고 또 낙선하고 사업에도 실패하고 기록 보면 한 9번 정도 계속 떨어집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포기하지 아니하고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합니다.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결국 주의회 의원과 연방하원을 거쳐서 1860년에 미국 제16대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그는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국민을 잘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되고 나자 노예를 해방했다는 그의 정책에 반대해서 남부에 있는 모든 주들이 연합을 해갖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서 1년 만에 남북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임기 마칠 때까지 계속 전쟁이 이어진 것입니다. 남부연합군이 처음엔 굉장히 강력하게 북군을 공격해서 북군이 전쟁에서 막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늘 기도하는 대통령인 것을 알고 참모진들이 와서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니까 우리가 자꾸 전쟁에 이렇게 밀립니다. 그때 링컨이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런데 그 전쟁 중에 그토록 자기를 공격하고 반대하던 정적 에드윈 스탠턴을 내각에 임명한 것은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 스탠턴은 링컨을 공개적으로 조롱했던 사람입니다. 링컨의 외모를 보면서 많은 사람 앞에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우리는 고릴라를 만나기 위해 아프리카에 갈 필요가 없다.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에 가면 링컨이라고 하는 고릴라를 만날 수 있다. 인격적으로 모독을 했습니다. 링컨이 대통령에 당선된 후에도 이것은 국가적인 재난이라고 그를 공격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링컨은 그 스탠턴의 능력을 인정하고 남북전쟁 중에 그를 전쟁 장관으로, 지금 말하면 국방장관으로 임명을 합니다. 참모들이 깜짝 놀라갖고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당신의 적을 전쟁 중에 장관으로 임명할 수 있습니까? 그때 링컨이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원수를 제거하는 방법은 죽여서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 친구로 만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속에 원수처럼 여기는 분들을 주에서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품어서 친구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편가르기 싸움이 다 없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 스탠턴 장관이 정말 전쟁 하는 동안에 성공적으로 이 군을 지휘하며 전쟁을 승리로 이끈 데 크게 기여합니다. 그러나서 링컨 대통령이 다시 연임되었을 때 그가 암살당해 죽게 되는데 그 죽음을 가장 크게 슬퍼하며 이 자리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이 누워있다고 그는 진심으로 애도했습니다. 대통령이 암살당해 죽으니까 전국이 혼란해질 때 강요들을 격려하고 안정시켜서 전국을 안정시키고, 그리고 링컨 대통령을 암살한 암살자 공범들을 다 신속히 붙잡아 들어가게 해서 군사재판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의 혼란을 잠재웠습니다. 링컨은 가난 속에서도 겸손함으로 늘 섬기는 법을 배웠고 또 실패 속에서도 인내를 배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그의 겸손한 모습은 여러 면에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어느 날 링컨 대통령이 자기 구두를 닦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비서진이 깜짝 놀라서 시골 출신이라 비난하는 사람도 많은데 구두까지 닦는다고 욕을 할까봐, 아유 대통령께서 구두를 닦냐 그러니까 링컨 대통령이 비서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신을 구두를 닦는 것이 부끄러운 것인가? 대통령은 그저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공무원임을 명심해야 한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세상에는 천한 일은 없다네, 천한 마음만이 있을 뿐이네. 우리가 너무나 배워야 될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뽑히를 다음 지도자가 이분의 모습을 많이 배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 이렇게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의 탄원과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육지와 바다의 전투에서 승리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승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미 연방을 지켜주시고 미 합중국의 헌법을 수호하고 우리에게 평화와 번영이 영원히 회복되리라는 확신을 주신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땅히 이 승리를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시는 손길과 주님의 권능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위대한 지도자를 통하여 전쟁이 끝나고 진정한 평화가 찾아와서 미국이 위대한 미국으로 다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대선을 치르고 나서 우리 대한민국의 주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더 이상 갈등과 다툼, 이러한 싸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과 용서, 화합으로 하나 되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